친구가 최근에, 그러니까 어제 친구가 놀러 왔는데 제 표정이 다양하지 않다면서 표정을 좀 추가를 해줬거든요. <laughs> 좀 이따 개봉박두. 아니 겁나 많이 만들어주고 왔어. 한 다섯 개인가? 네 개인가? 이 친구가, 아, 이 친구 취향에 맞춰가지고 그 표정을 좀 만들었는데 일단 한 다섯 가지인가 만들었거든요. 좀 이따 한번 좀 천천히 봅시다. 뚫리는 거 고쳐 올게요. <laughs> 아, 그... 야, 표정이 내 마음대로 이상하게 나와. 아직 아직 익숙하지가 않아. <laughs> 성찰 안 되고 있어요. 아이 표정이 왜 나와? 잠깐만. 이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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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놈. 어떻게 해야지 저 표정이 되는지 알고 안 됨, 안 하면 되는데 그게 안 된다니까요. 이, 이 간섭이 너무 심하다니까? 겁나 심해서 표정을 잘못 짓잖아? 그러면 <laughs> 야 진짜 이렇게 돼버린다니까요. 아 진짜 근데 전문가가 맞아. 확실히 사람은 그 한 분야를 계속 열심히 하잖아요. 거기에 전문가, 전문가가 된다고 하잖아. 뚝딱뚝딱 하는 거 보니까 이게 그런 말 있잖아요. 이게 어? 쉬워 보이는데? 할 수 있지 않을까? 라고 생각을 하면은 그 분야의 전문가라잖아요. <laughs> 그가 맞다니까 그게. 야, 쿠키님도 승철아의 전문가이지 않아요. 그거를 제가 쉽게 하나요? 제가 쉽게 하나요? 그런 그 전문가의 분야는요, 누가 봐도 할 수 있겠다, 나도 할 수 있겠다 할 때가 그런 거예요. 오케이? Understand? 아니, understand? 저희가 알던 쿠키면 에로 쿠키가 맞다고요? 설마 그 어디 쿠키를 보고 계시는 건가요? 어머! 변태! <laughs> 이거 이거 그 표정 쓰라 그랬는데 잠깐만. <laughs> 어머 변태. <laughs> 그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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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이 표정이죠. 입김 나오니까 더 이상해. 어. <laughs> 맞아, 이것도 만들어줬어. 좌절, 경멸. <laughs> 경멸. <laughs> 자, 방송에 쓴다고 하니까 표정을 엄청 다양하게 만들어주더라고요. <gasps> 그래서 총 만들어진 표정 다, 다 보실? <laughs> 반죽이들 혼나요? 혼나요 반죽이들? 반죽이들 혼나요? 으, 키모. 으, 키모. <laughs> 나, 나 그니까 그 약간 진짜 삐짐? 당황? 당황? 그런 거예요. 근데 저 여러분 좋은 쪽으로 생각하세요. 이거 좋은 쪽이 아무리 봐도. 하지마! 보지마! 안 본 걸로 해. 안 본 걸로 해. 안 본 걸로 해. 안 본 걸로 해. 안 본 걸로 합시다. <laughs> 몰라, 하지마. 안 본 걸로 해. 안 본 걸로 해. 허접, 바보, 멍청이, 그거밖에 못해? 반죽이들, 쿠키의 노예들. <laughs> 그래서 이거 작업하느라, 이 친구 작업 만들어주고 직접 적용하느라 거의 한 다섯 시에 잤습니다. 밤샜지 사실은. 아 근데 진짜로 좀 좋을 것 같지 않아요? vrchat 안에서 이제 회사 맵 가가지고 앉아가지고 업무 보고 있는 거야. 이제 부장님 이제 역해가 와가지고 저기 오늘까지 마감 가능하나요? <laughs> 아 근데 이게 좀 멀지 않았다고 봐요 저는. 나는 나는 좀 좀 좀 희망적이라고 봄. 그거 반대가 예전에 일본에서 퇴근을 브이알로 끼고 집으로 <laughs> 퇴근한 기분 난 느낌? <laughs> 뭐야? 나 잠깐만. 발상 뭐야? 발상 뭐야? <laughs> 음, 오늘 야근입니다. 야근인데 다들 집 가서 하세요. 자, 자, 자. 오늘 집 여기 있습니다. 여기, 여기 집 받아가세요. 브이알기 딱 집 받아가세요. 집 받아가세요. 자, 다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. 집으로 퇴근하세요. <laughs> 어, 생각만 해도 소름 돋는다. <laughs> 푹, 허접, 변태, 반죽이들 다 변태야. 허접, 변태. <laughs> 아, 무슨 말 못하겠어 진짜. 보통 그 대사 하고 나서 참교육 당하는 게 많다고요? 아니거든요. 저는 아니거든요. 잠깐만, 그렇게 말하니까 갑자기 그 flag 세우는 느낌이잖아요. <laughs> 키모, 키모 반죽 진짜. 키모 반죽쿤. 오늘부터 내 거야. 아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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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상한 거 있어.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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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크로쌤 어서오세요. 뭘 흥분돼요? 더 흥분된다고? 허접. 변태. 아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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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쿠키의 노예들. 아, 자, 좀 이따가 컨텐츠 하나 이제 엊그저께 하던 거 마무리 할 거예요.
좀 따뜻한 곳으로 갑시다. 여기 추우니까 방 같은 데 가가지고 하면 딱 괜찮을 것 같아. 야야, 야야, 일어나봐. 안 일어나? 저기요, 일어나봐, 일어나봐, 일어나봐. 안 일어날 거야? 응? <clears throat> 하나, 둘, 하나, 둘. 저기요, 사랑해. 사랑해. 야, 야, 일어나봐. 안 일어나? 이것 봐라. 안 일어난단 말이지? <clears throat> 하나, 둘. 중전마마 납시오. 일어나세요, 반죽이씨. 중전마마 납시오. 반죽이 오빠야? 반죽이 오빠야. 아침이에요. 일어나세요. 이렇게 귀엽고 사랑스러운 동생 쿠키가 깨우는데 일어나야지. 응? 일어나야지. 이래도 안 일어나는 거야? 어, 얼른 일어나서 귀여운 쿠키를 봐야지. 빨리 봐야죠. 나 삐질 거예요? 흥, 칫, 뿡 하고 삐질 거예요. 일어나요. 오빠, 지금 일어나요? 저기, 일어나야 돼. 일어났지? 일어난 거 맞지? 맞아? 믿어도 돼? 지금 일어나야 돼? 알지? 일어나야 돼? 일어나는 거다? 약속이다? 응? <laughs> 이거랑 이거 이거 음, 안녕. 그리고 이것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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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줘요. 고마워요. <laughs> 안녕.